여러분, 혹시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시진 않나요?
이 나이에 뭘 더 배워. 이미 늙어서 운동해도 소용없어.
사실 이런 말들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들은 우리를 스스로 한계를 짓게 만들고 결국은 크나큰 후회만 남기기 때문이죠. 그런데 말이죠. 70세를 넘어서도 계속 배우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건강을 유지하며 산다면 어떨까요? 누군가가 70대 중반에까지도 꾸준히 하고 있는 이 8가지를 보면
아, 정말 존경스러운 삶을 살고 계시는구나.
하고 감탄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이 낯설게 들리나요? 오늘은 그 8가지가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평소 어떤 말을 피해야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진정 존경받는 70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아휴, 나는 이미 늦었어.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생각이 확 달라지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그래, 나도 아직 할 수 있어. 나 아직 힘 있어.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왜 보통
아, 난 나이가 많아서 안 돼. 이건 젊을 때나 하는 거지.
같은 말부터 꺼내게 될까요? 그 원인은 바로 마음속에 자리 잡은 불필요한 두려움과 이미 형성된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늘 변화를 꿈꾸지만 막상 어떤 변화를 실행하려고 하면
실패할까?
하는 두려움이 솟아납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한 발 물러서게 되죠. 그런데 그 한 발 물러서는 순간 더 이상 전진할 수 없고 세상과의 소통도 점점 줄어들며 결국은 스스로를 가두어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8가지가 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육체적 건강 유지입니다. 70대 중반에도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체력을 유지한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가장 쉽게 포기하시곤 합니다.
이 나이에 운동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라는 생각을 품기 쉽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주변을 보면 70대에도 아침마다 동네를 가볍게 걷거나 근력 운동이나 요가를 통해 몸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과 무리하지 않음이죠.
어차피 몇 달 뒤면 포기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보단 하루 10분이든 20분이든 내 컨디션에 맞춰서 매일매일 습관처럼 운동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너무 무리해서 하다 다치는 것. 처음부터 무리한 목표를 잡고 중도 포기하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천천히 시작해서 무리 없이 꾸준히 이어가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시간을 들여 운동해서 뭐가 좋을까?
싶겠지만 한 달만 해보시면 세수할 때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 느껴지는 몸의 가벼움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말했죠. 건강 없이 인생을 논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집을 장식하겠다는 것과 같다. 여러분이 건강을 잃지 않는 한 다른 무언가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신적 민첩성 유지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복잡한 퍼즐을 푸는 일이 간혹 번거롭게 느껴지시나요?
이 나이에 스마트폰, 컴퓨터를 왜 배워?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런 말은 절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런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에 좋은 자극이 들어가고 배움에 대한 즐거움을 다시금 되살릴 수 있습니다. 못 배워서가 아니라 두려움 때문에 손을 놓는 게 더 큰 문제예요.
스마트폰 공부하다가 잘못 눌러서 망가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 같은 거 말이죠. 여러분이 실수해서 망가질 정도의 스마트폰은 생각보다 거의 없습니다. 마음 편히 궁금한 걸 배우겠다는 자세로 시도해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꼭 기술뿐 아니라 책을 읽거나 친구들과 토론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벼운 독서 모임 하나만 들어가도 머리를 굴리는 일이 부쩍 늘어나면서
나 아직 이런 부분이 있었나?
하고 놀라게 될 겁니다. 세 번째, 사회적 활동 참여입니다. 70대가 되면 사회적 관계가 점점 축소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은퇴, 가족과의 독립, 친구들의 병환이나 거주지 이동 등 이유는 다양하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아예 세상과 단절되면 마음의 외로움과 우울감이 쌓이는 건 순식간입니다.
어차피 다들 바쁘니까 내가 연락하면 뭐해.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걸 정말 피하셔야 해요. 왜냐하면 계속 연락이 없으면 정말로 끊어지기 쉽거든요. 해결책은 소규모라도 나를 기다려주는 모임에 참여하는 겁니다. 교회나 복지관 또는 동호회 등 여러 선택지가 있을 텐데 중요한 건 내 성향에 맞는 곳을 찾는 거예요. 너무 무리해서 매일같이 모이지 않아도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나를 반겨줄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보세요. 그러면
아, 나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고 점점 외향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번째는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겁니다. 독립적인 생활이란 집안일을 스스로 해내고 운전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 이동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고루 받쳐줘야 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분들이
자녀에게 의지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일찌감치 편한 의존 모드로 들어가 버린다는 겁니다. 물론 가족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죠.
하지만 자녀가 늘 곁에 있다고 해서 모든 걸 맡겨버리면 오히려 건강을 좀 더 빨리 잃고 소소한 일상조차 누리기 어려워집니다. 해결책은 작은 일이라도 직접 처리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장 보러 갈 때도 가능하면
내가 직접 운전하거나 지하철을 타고 가볼까?
하고 시도해 보세요. 그 과정을 반복하면서 나도 모르게 몸이 움직이고 뇌가 계속 깨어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 기술 적응력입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젊은 사람들이나 쓰는 거지.
라고 말하시는 분들. 그런데 요즘은 병원 예약부터 각종 행정 업무까지 거의 스마트폰으로 해결하는 시대입니다. 만약
나 스마트폰 몰라서 못해요.
라고만 하시면 점점 홀로 뒤처지게 되죠. 자존감에도 좋지 않고 갑자기 뭔가 필요할 때 도움 요청하려니 눈치가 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나도 지금부터 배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버튼을 눌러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유튜브에서 관련 강좌를 찾아보면 자세히 나와 있기도 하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문화센터에서도 기초 스마트폰 교실을 운영하는 곳이 많습니다.
처음엔 어렵겠지만 하다 보면 별거 아니구나.
느끼실 때가 반드시 옵니다. 여섯 번째, 창의적 활동입니다. 흔히 창의성이라고 하면 예술가나 어린이들의 전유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창의성은 나이와 무관하게 삶을 풍요롭게 해주는 힘입니다. 그림그리기, 글쓰기, 음악, 심지어는 손뜨개나 꽃꽂이처럼 다양하죠. 문제는
이 나이에 누구 보여줄 것도 아닌데 그런 걸 왜 해?
라고 소홀히 여기다가 의외의 즐거움을 놓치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시도하면 어떨까요? 작은 스케치북에 꽃 한 송이를 그려보거나 손자에게 편지를 써보는 정도여도 너무 재미있다니까요. 뭔가에 몰입하는 순간 우울감도 덜어지고 뇌도 활성화되어 삶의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핵심은 작품을 잘 완성하는 게 아니라 그 과정을 즐기는 데 있어요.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말고 매일 10분만이라도 예술적, 창의적 시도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일곱 번째, 평생 학습입니다. 이제 와서 무슨 공부냐 싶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평생 학습을 멈추는 순간 뇌는 빠르게 굳어집니다. 그러면 사소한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조차 어려워지죠.
이게 도대체 왜 바뀐 거야? 예전엔 안 그랬잖아.
라는 말이 계속 입에서 나올 텐데요. 세상은 늘 변하기 마련이니까요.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온라인 강좌를 수강하든 독서 모임에 나가든 아니면 외국어를 혼자 조금씩 공부하든 꾸준히 뭔가를 배우고 익히는 거예요.
어차피 내 일상이 크게 달라지진 않겠지.
라며 의문을 품으실 수도 있지만 배움을 통해 얻게 되는 성취감이나
아직 내게 이렇게 신선한 부분이 있구나.
하는 깨달음은 나이가 들수록 더 소중해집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셨죠.
배움은 끝이 없다. 배우지 않는 순간 이미 뒤처지기 시작한다. 지금이라도 배우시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뒤처진 채로 둘러앉아 한탄만 하시겠습니까? 여덟 번째, 긍정적 태도 유지입니다. 사실 긍정적인 태도라는 말은 너무 자주 들어서 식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70대 중반을 넘어서도 매사에 낙관적이고 유머를 잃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밝은 에너지를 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복잡한 건 없습니다. 매일 아침
오늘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합니다. 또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그래, 이 정도면 잘 넘겼지. 더 안 좋을 수도 있었잖아.
라고 바라볼 줄 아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고비를 수없이 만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스스로 부정적인 말만 꺼내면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도 금방 지쳐버려요. 반면 긍정적인 생각의 힘을 알게 되면 같은 일도 훨씬 가볍게 넘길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호르몬 분비나 신경 전달 체계에까지 영향을 준다고 하니 노년기에 더욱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8가지 어떠셨나요? 만약 여러분이 70에서 75세에도 이 전부를 꾸준히 하고 계시다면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분명히 큰 영감을 주고 계실 거예요. 혹은 현재는
아직 나 이거 다 못하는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당장 하나만 골라서 시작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그 누구에게도 자랑할 필요 없어요. 당신 자신이
아, 난 정말 성장하고 있구나. 나 아직 할 수 있어.
라고 깨닫는 그 순간 우리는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간 겁니다. 결국 우리가 스스로를 가두는 가장 위험한 말은
난 이미 늦었다. 못한다. 안 된다.
같은 말들입니다. 이것만은 피해 주세요. 이런 생각은 결국 나의 가능성을 스스로 포기하게 만들고 맙니다. 70대 중반에도 걷고 배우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기술까지 능숙하게 다루고 창의적인 일을 하면서 늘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분들을 보면 늘 존경심이 절로 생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8가지 중 단 하나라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매일 아침 10분 걷기, 스마트폰 기초 배우기, 작은 독서 모임 찾기 등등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작은 행동이 쌓여서 아주 커다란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 식사 후에 가족들에게
나도 이런 걸 해보려고 해.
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우리의 머릿속은 이미 실행 모드로 전환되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경험이 있었나요?
혹시 이미 이 8가지 중 일부를 매일 실천하며
나 아직 쓸만한 사람이구나.
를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이야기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시청자들에게 큰 동기부여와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혹은
난 아직 시작 못했는데 오늘부터 해보겠습니다.
라는 다짐도 좋습니다. 서로의 경험과 다짐을 나누며 성장해 나가면 우리 모두가 더 건강하고 멋진 노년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알찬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내일도 밝은 마음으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